자, 그 다음에 마무리하고 39분 진도로 들어갑시다. 자, 25-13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27-3번. 역함수가 존재한다. 1대1 대응입니다. 27번 먼저 할게요. 역함수가 존재한다. 1대1 대응입니다. 3보다 클 때의 함수는 이미 알려졌습니다. 3,7을 지나는, 근데 3에서는 빵꾸를 내주셔야 돼요. 요런 함수다. 3보다 클 때 요런 함수다. 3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돼야 되냐고 물어봤습니다. 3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한 번씩 나와야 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서만 한 번씩 나와야 됩니다. 근데 기울기가 음수면 가능할까요? 여기 뚫고 지나가겠죠. 그래서 기울기가 양수여야 됩니다. 기울기가 양수고 어디 와서 꽂혀야 될까요? 여기에 와서 꽂혀줘야 빠짐없이 다 나오는 거 맞죠? 여기가 뭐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이만큼이 비어서 1대1 대응이 안 되겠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되게 쉬워요. 3 집어넣었을 때 똑같다. 하나 ax 플러스 b 3 집어넣으면 7이니까 이게 3a 플러스 b가 7이다. 이 조건은 하나 안 난다. 그 다음에 이제 a가 0보다 커야 된다, 작아야 된다? A가 0보다 커야 된다. 따라서 b는 7-3a이기 때문에 a가 0보다 크면 b는 0보다 작게 될 겁니다. 7보다 작게 될 겁니다. 7보다 작게 될 겁니다. 마무리를 못 했겠는데? A의 범위가 요래. 그럼 이렇게 씁시다. B의 범위를 찾으라고 했잖아. A의 범위를 이용해서 B의 범위를 찾으라고 한 거거든. 자, A에다가 이것만 넣. 그럼 B가 7보다 작다라는 범위가 나올 겁니다. A와 B의 관계식이 있는데 A의 범위만 주고 B의 범위를 찾으래. 그럼 A를 B로 바꿔. 그럼 B의 범위가 나오지. <laughs> 졸면 서서 들어.
아니, 지금은
졸려지면 서서 들어. 자, 그 다음에 27-3번. X에서 X로의 함수라고 얘기했습니다. X에서 X로의 함수라고 얘기했으니까 정의역과 공역이 똑같은 겁니다. 자, X가 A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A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양수래? 그런 말 없는데 일단 A 양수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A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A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짜란! 여기에 빠짐없이 나와야 됩니다. 하나씩. 여기에 빠짐없이 나와야 돼요. 누가? X제곱 마이너스 6x가. 그러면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네요. 오케이? 그럼 a, a 지나가는구만요. A제곱 빼기 6a가 a 될 때를 찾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a는 0 또는 7인데 0이면 대칭축이 3이어서 아, 0, 0, 0. 맞아요. 자, 0이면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할 거니까 1대1 대응이 아니라서 안 되고요. 7은 되고요. 7,7은 49, 49. 7,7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그릴 거니까 1대1 대응이 맞고요. 축 오른쪽에 있는 걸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계속 얘기하잖아. 이게 1대1 대응인지를 물어보면 정의역이랑 공역이랑 해가지고 요 사이에 하나씩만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지금은 어떻게 됐어? A보다 커야 된다 그랬고 A보다 커야 된다고 했어. 그럼 여기에 이제 하나도 빠짐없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스타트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함수가 될 거라고. 하나도 빠짐없이 저 박스를, 저 경계를, 경계 안쪽 부분을 다 채워줘야 된다. 이게 1대1 대응 역함수 가질 조건의 핵심입니다. 자, 그 다음에 28-2번. 28-2번. 자, 얘 정의역이 5 이하인 2차 함수에 대해서 5 역함수가 있대요. F0은 0이고 F inverse 3은 1이고 F inverse 8은 4래요. fx가 2차 함수인데 0에서 0 된대. 2x제곱 더하기 bx.
얘는 뭐라고 읽혀야 된다? F1이 3이라는 말이랑 똑같다. F4가 8이라는 말이랑 똑같다. 1 넣고 4 넣어서 AB 구하시면 문제 끝. 이 8이 못 푼 사람. 아, 유진아 왜? 어려워? 함수값 3개 주고 2차함수 구하라는데 그걸 못 구한다고? 연우야? 틀렸대 왜? 어떻게 푸는지 이해돼?
저 대입해가지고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AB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왜 못 풀었냐고 물어보는 거 아니야?
어, 풀긴 풀어. 쌤 그때 알려주셨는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
자, 그 다음에 29번 유형. 29번, 31번, 32번, 33번 유형은 첫 번째랑 마지막 거 두 개 풀게요. 유형 자체를 모르는 건. 두루두, 두루두, 두두. Fx가 자, fx가 다음과 같을 때, 야, 근데 뒤에는 막판이 돼서 마음이, 아, 이제 여기 안에도 5개 빼줬으니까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안 푸는 거 아니냐? 이게 더 앞에보다 어려운 게 아닌데. 29번 유형 못 푼 사람. 빨리 누가 질문했어? 29번 유형. 없어? 연우야? G3 얼마야, 연우야?
13, 5,
오잖아. 또이씨 했잖아.
아,
이거 어떻게 하라 그랬어?
5, 16, 뭐지?
네가 어제 아 이걸 이렇게 잡는 거구나 라고 얘기했잖아.
아, 아, 문자.
그래, 이렇게. 그래서 FA가 5라고. A값 구해주시면 되지. 뭘 넣어야 5가 나오나? 여기 2 집어넣으면 5 나오네.
네.
여기는 4 집어넣으면 5 나오는데 여기 4 집어넣으면 안 되네. 0보다 작은 것만 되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끝. 그 다음에 29-3번 F inverse 2랑 그걸 넣은 거. 자, F inverse 2 먼저. 뭘 넣어야 2가 나오냐?
29-3번 뭘 넣어야 2가 나오냐? 이런 걸 물어보는 거라고. 그래서 뭘 넣으면 2 나오냐면 1 넣거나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2 나오네. 근데 0보다 큰 실수라고 얘기했으니까 1만 되네요. 그래서 얘가 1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G1 구해주시면 문제 끝나는 거죠. 이해돼? 뭔가 정우야 이해되냐?
이해가 안 됐어요.
29번은 이해됐어? 29번은 풀었어.
29번은 이해했어요.
G합성 지금 F inverse 2를 구하라고 했지?
네.
얘를 찾아야 되지.
네.
얘를 A라고 잡자고. 역함수 문제는 역함수로 푸는 게 아니라 원래 함수로 풀 거라고. 이해돼? 역함수의 함수값 구하라고 얘기하면, 아니 이건 이해 때문에 역함수 F inverse 5 구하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풀었어? 얘를 A라고 잡고서 FA는 5를 만족시키는 A 값을 구하는 거잖아.
네.
그럼 F inverse 2를 구하라고 하는 것도 F inverse 2를 A라고 잡고 FA가 2가 되는 A를 찾는 거라고. 이해돼? 안 돼?
네.
그러면 뭐요? fx에다가 a를 집어넣어. x제곱 플러스 x에다가 a를 집어넣어. 그게 2가 돼야 된대. 그럼 a는 마이너스 2 또는 1인데 문제에서 0 이상인 것만 정의역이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0보다 클 때만 정의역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마이너스 2라는 정의역은 있을 수 없고 1이라는 정의역이 돼서, 그래서 G를 구하라는 문제가 된다. 자, 그 다음에 31번. 안에 거 먼저 정리를 좀 해봅시다. 전체 역함수라고 얘기하면 각각의 역함수로 바꿔주되 자리를 바꿔주셔야 한다. 그리고 역함수의 역함수는 당연히 원래 함수일 거다. 요렇게요. 그래서 F1 먼저, F-1 먼저 구하면 밑에다가 집어넣어서 1이 되고요. 그럼 F1을 구하면 3이 되네요. 따라서 G inverse 3을 구하라는 문제다. 그럼 G inverse 3은 어떻게 구한다? 역함수의 함수값 유지는 어떻게 구한다? 어떻게 구한다?
인데 얘는 쉬우니까 바로 보이잖아. 보통은 원래 함수를 이용할 수 있도록 문자 하나를 잡고 이게 뭔지 모르니까 이걸 잡고 GA가 3이 되는 A 값을 구하면 되는구나 라고 끝내주시면 된다. 이해돼? 그래서 A를 구해주시면 문제가 마무리가 된다. 31-3번. 네, 안에 거 먼저 정리하자. 보자. 자, 정리를 하면 요 새끼가 자리가 바뀌면서 역함수가 됩니다. 이거 F, G, inverse, F, 여기는 F inverse 이렇게 됩니다. F랑 F 인버스랑 합성하면 자기 자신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없애고 얘만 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근데 뭐 FK가 얼마인지를 바로 알면 당연히 그렇게 풀었겠지만 얘는 이렇게 풀면 좀 더 좋겠네요. 어떻게 풀 거냐면 G 역함수에다가 이걸 집어넣었더니 3분의 5가 나온대. G 3분의 5가 얼마라는 소리다? FK라는 소리다. 이게 X좌표인 거야. 이게 X, 이게 Y. 바꾸면 역함수. 그래서 G 3분의 5는 3이라는 거 알 수 있어서 FK가 3이 되도록 하는 K 값을 구해주시면 문제가 끝난다. 그래서 물론 FK를 K 플러스 1이라고 잡고 나중에 3분의 5 이렇게 자리 바꿔서 K 값 구해도 괜찮아요. FK가 K 플러스 1이라는 걸 아니까 G 3분의 5는 K 플러스 1이다 라고 해가지고 문제를 푸셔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32번. 자, x제곱 플러스 2x에 대해서 y는 fx의 그래프와 y는 f inverse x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 교점의 좌표가 a, b, c, d일 때 a, b, c, d 값을 구해라. 자, 역함수 그래프랑 원래 함수 그래프는 어디서 만나냐면요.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자, y는 x 대칭을 시킬 겁니다. Y는 x 대칭, y는 x는 여기를 지나갑니다. Y는 x 대칭을 시키면 뭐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그러면 역함수를 알아야 교점을 구합니까? 이것도 똑같은데 역함수를 알아야 교점을 구하나요? 이 주황색 식을, 요 주황색 식을 찾아야 역함수와의 교점을 구할 수 있을까요, 연우야? 그치, 역함수를 구하지 않는데 본질이 있다 그랬어. 역함수를 안 구해도 알 수 있지. 누구랑 만나는 점 찾으면 돼? Y는 x랑 만나는 점이 곧 역함수랑 만나는 점이 되겠지. 이해돼? 그래서 얘랑 x랑 같다라고 해가지고 나머지 찾아주시면 여기가 0,0이네요. 그래서 0,0과 y, y를 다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2가 답이 되겠다. 이게 32번 대표 유형. 그럼 이제 합치자. 아, 근데 나중에 증가함수 말고 감소함수 얘기를 해야 되는데. 32-3번도 fx는 2분의 1 x-1제곱 플러스 1. 그래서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그리라고 했으니까 1,1을 꼭지점으로 하는 요런 그래프. 자, 그랬을 때 역함수랑 두 점에서 만날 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 Y는 x랑 두 점에서 만난다는 소리가 되고, 따라서 x-1제곱 이거랑 x랑 만나는 교점을 찾아주시면 2 곱할게요. 이렇게 되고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 그래서 1에서 만나고 3에서 만나네요. 그래서 답은 2루트 2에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합쳐요. 합쳐요. 근데 여기서는 그리고 일반적인 문제를 풀 때는 잘 사용되지 않지만, 그래서 애들이 잘못 잡히는 오개념이 하나 있는데 쌤은 좀 미리 땡겨서 해줄게요. fx와 나중에 고2 정도 올라가가지고 고2? 한 1년쯤 뒤에 fx와 f inverse x의 교점이 fx는 fx와 y는 x의 교점이 아닐 때가 나오거든요.
지금은 전부 다 y는 x와의 교점인 것만 시험 문제, 여기에 문제집에 나오는데 이런 상황이 아닐 때도 있어요. 그걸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y는 fx와 y는 x의 교점과 같다. 그래서 이것도 역함수 구할 필요 없다. 역함수의 본질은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 푸는 거니까 fx와 f inverse x의 교점은 y는 fx랑 y는 x의 교점과 같다. 가 항상은 아니야. 그걸 꼭 기억하세요. 근데 이제 문제가 그게 아닌 문제는 어려운 문제라서 나중에 나올 건데 증가함수일 때만, fx가 증가함수일 때만 1번이 참입니다. 그럼 감소함수면 어떻게 되냐면 봐봐. 야, y는 마이너스 x 감소함수죠? 이거 역함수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y는 마이너스 x 역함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야. 역함수가 누가 돼? 자기 자신이 됩니다. Y는 마이너스 x는 자기 자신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y는 마이너스 x랑 y는 x가 만나는 0,0만 교점이 아니죠. 교점이 무수히 많죠. 그래서 감소함수일 때는 fx가 감소함수일 때는 y는 x 위 말고, 근데 이제 3차함수 좀 배우고 막 이래야 돼서 fx가 감소함수일 때는 fx와 y는 x의 교점 이외에 곳이 점이, 교점이 이외의 점이 생길 수 있다 정도로만 기억하세요. 나중에 이런 문제 말할 때 한 번 더 설명해 줄 테니까. 증가함수일 때는 무조건 fx랑 y는 x랑 만나는 점 찾아주면 그게 끝인데, 감소함수일 때는 fx랑 y는 x의 교점 말고 다른 점이 생길 수 있다 정도로만 좀 기억해 주세요. 자, 33번. 그래프를 이용해서 역함수의 함수값을 구하라고 얘기했네요. 자, F inverse, F inverse C를 구하래.
이렇게. 자, 그러면 나는 하나의 역함수로 바꿔줄게요. 둘 자리 바뀔 건데 어차피 F니까 똑같겠죠. 역함수가 두 번 하는 거 싫어서 하나로 바꿀게요. 그런 다음에 이걸 K라고 잡을게요. K라는 문자는 여기 없죠? A, B, C, D만 있으니까. 그러면 갑시다. 자리를 바꿔주면 역함수가 사라집니다. FFK가 C가 되는 K 값을 찾아달라는 거예요. 그럼 이건 또 합성함수로 표현된 방정식 문제니까 이걸 먼저 T라고 잡아주시면 돼요. 자, FT가 C가 되는 값 찾아보세요. D 집어넣으면 C 나오죠, FX에. 그래서 T가 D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FK가 D가 되는 K값 구해주세요. 뭐 집어넣어야 D 나옵니까? 2 집어넣으면 D 나오는 거 보이십니까? 2 집어넣으면 D가 나오는 거 보이십니까? 따라서 K는 2. 답은 2가 됩니다. 이렇게. 대신 야, 여기 요 y는 x 그려져 있으면 33번이랑 33-1번의 y좌표에다가 A, B, C, D, E 써놓고 시작해라. 아니면 헷갈리니까. 그러니까 y축에 첫 번째 점선 밑에서부터 첫 번째 점선 A, 두 번째 점선 B, 세 번째 점선 C, 네 번째 점선 D, 다섯 번째 점선 E인 거 좀 적어놓고 시작하라고. 33-1번도 A, B, C, D, E 적어놓고 시작하셔야 안 헷갈리고 실수 안 해요. 그래서 보통 y는 x가 주어지면 x좌표만 주니까 그걸 이용해서 y좌표도 써놓고 문제를 시작하세요. 실수하지 않게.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33-3번을 보시면 33-3번을 보시면 자, g라는 함수는, 자, 내가 함수값만 써줄 테니까 너네가 답을 구해봐. 문제에서 준 함수값은 g2가 2라는 것과 g4가 3이라는 걸 줬어. 33-3번. g2가 2라는 것과 g4가 3이라는 걸 줬어. 그 얘기는 g inverse 2가 2라는 것과 이게 그냥 막 왔다 갔다 돼야 돼요. G inverse 3이 4라는 걸 준 거야. 이렇게 두 개를 준 거야. 그래서 G inverse 2 뒤에 있는 건 그냥 2라고 끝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F 볼게요. F. F2가 1이라는 걸 줬고요. F4가 4라는 걸 줬어요. Y는 fx는 두 개의 점을 줬네요. F2가 1이라는 거랑 F4가 4라는 거.
그럼 당연히 F inverse 1은 2일 거고 F inverse 4는 4일 거야. 요 조건을 준 거야. 요 조건만 가지고 뭘 찾으라고 얘기했냐면 G 합성 F inverse 3을 구하라고 했어. G 합성 F inverse 3. 아, 아니네. G 합성 F 전체 inverse 3을 구하라고 줬어. 이것도 모르니까 A라고 써. 그러면 지호야, 돌려. 지호야, 요거 A랑 3 자리 바꿔가지고 저거 inverse 없앨 생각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그러면 요 안에 있는 함수를 t라고 잡어. 요 안에 있는 함수가 얘가 3이 나오려면 이게 4여야 되지. 그러면 얘가 4 나오려면 a는 4여야 되겠네. 따라서 요 새끼는 4가, 앞에 거는 4가 답이고 뒤에 거는 2가 답이라서 더하면 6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저기 요거는 blue로 해드릴게요. 저기 알구전 말고. blue가 유형이 더 많아서 알구전으로 진도를 나갔더니 blue에서 자꾸 모르는 게 생기니 이제 우리가 공수2까지 12개 한 40개 정도 유형이 남았거든요. 40개 정도 유형. 두 번 나눠서 할게요. 대신 이 나머지 유리함수, 무리함수는 그냥 다 blue로 할게요. 오늘이랑 토요일이랑 해가지고 blue로 20개씩 정도 해가지고 끝내줄 테니까 대신 뭐 해주냐면 20개밖에 안 되면 숙제가 너무 적어지잖아. 알구전을 진도 맞춰 다 채워주세요. 그리고 알구전이 좀 더 쉬우니까 알구전 먼저 푸는 것도 괜찮고요. 자, 하고 다음 주 화요일에는 경우의 수 행렬 먼저 좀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다음 주 토요일에는 저거 해드릴게요. 2차 함수, 2차 부등식 거기 그 파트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하고 그 다음 주부터 이제 대수진도 나갑시다. 대수책 미리 줄까요? 대수책 미리 줄까요? 주면 또 놓고 올 거죠. 그냥 대수 시작할 때 줄게요. 그게 낫겠죠? 들고 다니기 힘드니까. 자, 이제 원래 공수2 그 교과서 내용은 끝났는데 우리 학원 교재가 이 함수가 진짜 중요해서 그래서 특별한 함수들 유형을 지금 열 몇 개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지금 원래는 이렇게까지 해서 끝이에요. 역함수까지가 함수 끝이야. 그래서 다른 문제집에서는 요 지금 1차 함수, 2차 함수 요거는 안 나와. 2차 함수는 심지어 거기서 배우잖아. 공수 1에서 배우고 뭐 우함수, 기함수 이런 거 다 미적분에서 나오고 막 이러는 건데 함수의 베이스를 깔자고 특이한 함수들 좀 미리 좀 정리를 좀 하자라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 특히 이제 애들이 제일 못하는 게 절대값이랑 가우스라서 미리 좀 땡겨서 하자고 유형을 만들어 놨는데 이건 참 좋은 것 같네요.
34번 유형. 뭐 개념이 새로운 거는 없고 이제 정리를 쭉 해줄 테니까 정리를 좀 잘 했으면 좋겠고. 아, 아니야. 일단.